평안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듯이 일하며 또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과 자비하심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족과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기도하고 그 말씀 묵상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은 고린도후서 구 장과 십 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바울은 사역하며 여러 차례 지속적으로 그의 사역을 방해하거나 험담하는 무리들을 경험하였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자들은 유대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도 있었고 또 어떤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유대식으로 믿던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전 사울의 삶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었던 그것으로 인해서 여전히 바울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고 또 바울의 외모를 가지고 바울을 폄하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역을 넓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했던 어떤 사역자들은 바울의 사역지에 찾아와서 바울의 어떤 세웠던 교회를 자신이 사역하려 하거나 그러려고 더욱 바울을 깎아내리는 그런 일도 하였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자신이 자랑하는 것은 자신이 얼마나 능력 있고 말 잘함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을 충성되이 하였고 그로 인해서 맺혀진 그 결과와 열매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뿐이다라고 말합니다. 자신들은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려는 것도 아니고 또 어느 한 지역 교회 안에만 자신의 사역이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을 넘어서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목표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사역을 자랑하는 자들은 결국 자신이 말한 그 말들로 자신이 정죄받을 것이다 라고까지도 말하는 것이죠. 사역자가 자랑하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목회를 잘하고 사역에서 여러 가지 열매가 맺혀진 자 할지라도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맺으신 열매들입니다. 사람이 잘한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목회자가 뛰어나다고 해도 듣는 이들이 은혜 받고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고 구원을 경험하는 것은 오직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뿐입니다. 사역하는 자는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항상 겸손할 줄 알아야 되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할 뿐이다라고 하는 자신의 선을 넘지 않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기가 스스로를 칭찬하고 옳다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옳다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기를 바라는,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것을 기대하며 사역하는 것이 충성되고 겸손한 사역자의 모습이겠습니다. 단지 목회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이 사역할 때에 그러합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혹은 당신이 어떤 서로가 비교하는 그런 자세, 결코 건강한 자세가, 결코 성숙된 자세가 아닙니다.
모두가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하는 것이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 기쁨이며 감사며 은혜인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또 자신은 낮추는 겸손함으로 일할 때에 교회는 더욱 건강해질 것이고, 또 하나님은 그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것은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 안에서 누가 누구를 더욱더 키웠다든지 인도한다든지 어, 더 많이 서포트한다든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우리의 가정을 양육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 특별히 부모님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를 양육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그 가정을 돌보고 섬기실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풍성히 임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며 여러분의 일상과 여러분의 일터에 이런 은혜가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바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그렇게 일을 맡겨주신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과 감사의 제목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부족한 우리에게도 맡겨주신 그 일을 충성되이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열매 맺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항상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게 하시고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오직 하나님께만 돌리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되게 하시며, 그렇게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교회 안에서, 또 교회 밖에와 일터에서 살아갈 때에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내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겸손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칭찬받을 것을 믿고 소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 찬양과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